네, 그리고 전문가님, 그동안 조정받았던 해운주들은 그래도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네.
해운주들 어떻게 보셨나요?
해운주요. 네.
네.
일단 HMM을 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종목이 지금 좀 그동안에 많이 올랐잖아요.
네.
좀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 그동안에 많이 올라서 이게 지금 그 수에즈 운하 사건 때문에 슈팅까지 걸렸어요. 이게 슈팅까지 걸리면서 이제 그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요. 이 해운주의 업황은 아무래도 뭐 안 좋아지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고 그동안에 슈팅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물량을 좀 소화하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이게 계속 올라가다가는 오히려 더 좀 수급이 꼬이니까 일단은 좀 쉬었다 가야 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좀 정상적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당장 바로 반등하기는 좀 어렵고 일단 팬오션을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HMM은 조금 많이 올라갔고 좀 조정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팬오션은 좀 조정 기간이 그래도 조금 짧게 하고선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싶거든요.
네.
이건 벌크선 관련된 그 해운주인데요. 반면에 이제 대한해운이 좀 꼬였어요. 지금 대한해운. 대한해운 유상증자가 발표가 나오면서 유상증자 때문에 지금 이 횡보 구간을 밑으로 이제 떨어지면서 지금 이 구간에 지금 가격이 형성돼 있는데 이 유상증자 일정이나 이런 것들 좀 확인하시고 이게 유상증자가 진행되고 나서 물량이 상장되고 나서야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또 그런 현상들이 생기니까 만약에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물타지 마시고 좀 유상증자 그 일정 확인하시고 실제 유상증자 받아보고 그리고 나서 해운 업황 괜찮으니까 유상증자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유상증자 물량 상장될 때까지 조금 천천히 보자. 물량이 상장되면 또 그때 가서 주가가 또 내려가는 또 어떤 그런 모양이 나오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들을 좀 한번 보시고 최근에 두산인프라코어나 그러니까 두산중공업이죠. 두산중공업도 지금 유상증자 하고 나서 물량 상장되고 그런 부분에 조정을 계속 보이다가 좀 약간 추세를 요즘에 이렇게 돌려내고 있는데 이때 뭐 유상증자 발표하고 나서 이렇게 막 올라가고 이렇게 옆으로 내려오고 이럴 때 미리미리 대응하지 말고 좀 충분히 본 다음에 충분히 빠졌을 때 그리고 나서 물량 상장되고 나서 추세를 돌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 전에 한 요때쯤 정도의 관심을 갖는 게 좀 낫거든요. 그래서 대한해운도 너무 성급하게 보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고 좀 천천히 좀 릴렉스하고 보자, 지켜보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유상증자 한번 받으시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네.
네, 그럼 해운주 하면 또 비교가 되는 조선주가 있잖아요.
네네.
조선주, 우리나라 조선업계가 1분기에 전 세계 수주의 실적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또 발표가 되면서 오늘 조선주들도 흐름이 좋았거든요.
네. 네.
조선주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조선주는
네, 삼성중공업도 수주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네.
네.
현대미포조선이 지금 가장 세게 가고 있고요.
네.
현대미포조선이 이게 그 벌크선 관련된 조선주고 지금 조선주들의 흐름이 좀 괜찮아지고는 있어요. 그래서 LNG나 뭐 우리나라의 그런 조선 산업의 그런 어떤 경쟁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고요. 그런 어떤 뭐 중국은 뭐 LNG 선을 만들어서 인도를 했는데 배가 뭐 그냥 서버리고 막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지금 일본에서 만든 배는 지금 수에즈 운하 옆으로 쓰러졌잖아요.
네.
이렇게. 네, 옆으로 쓰러져 갖고, 옆으로 이렇게 그 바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이제 그런 또 문제가 또 생겨갖고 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고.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런 조선 기술이라는 게 좀 다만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지금 일단 벌크선 관련된 현대미포조선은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큰 대형 조선주들이 삼성중공업이나 이런 것들이요.
네.
이게 지금 회사가 오랫동안 좀 힘들다 보니까 수주가 많이 나와도 옛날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중동 그리고 옛날에 건설주의 그런 중동 붐처럼 좀 저가 수주를 해서 나중에 수익성이 좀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좀 약간 이런 걱정이 좀 들고요. 근데 그 이후의 상황들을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수주를 많이 한다고 무조건 좋다 막 이런 어떤 관점보다 그렇게 막 공격하는 그런 관점보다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
네.
추세 흐름 좀 보시면서 조선주도 좀 향후에 좀 괜찮아질 수 있으니까 좀 한번 보긴 하되 근데 이제 그 너무 그렇게 예전에 그런 영광을 다시 찾는다 이런 생각보다는 조금 그냥 관심만 갖고 좀 보자.
네.
근데 뭐 주력으로 좀 할 만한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자동차 이런 거에 비해서 조선주의 좀 매력은 좀 떨어지지 않나.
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운주들과 조선주까지 오늘장 이슈 섹터 한번 짚어봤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노란톡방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는 QR코드 스캔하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2부에서는 종목 상담도 상담 마련이 돼 있으니까요. 종목명 매수가 비중 세 가지 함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